돈쫄부동산 TV의 윤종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대구 북구 대단지 아파트 앞쪽에 위치한 미용실입니다. 현재 성업 중이고 이곳은 태전동 동아백화점 NC아울렛 부근에 위치합니다. 입지적으로 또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현재 성업 중입니다. 무엇보다도 강점은 보증금 월세가 쌉니다. 보증금 1000에 월 50만원입니다. 모든 집기 다 드리고 기술 전수도 또 해드린답니다. 시설 권리금이 1300만원, 보증금 1000에 월 50만원입니다. 몸만 오셔가지고 바로 영업 시작하시면 됩니다. 미용실 분야 쪽에서 처음 이제 개업을 원하시는 거나 소규모로 창업하실 분들 연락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네일샵이라든지 미용 관련 그런 사업 하실 분들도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대구 북구 태전동 대단지 아파트 앞쪽에 위치한 미용실 헤어숍입니다. 내부 모습 직사각형 형태로 길쭉하고 깔끔한 형태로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초보분들이 직접 가게 운영하시기에 부담이 없는 그런 가게입니다. 모든 거 집기 포함해서 가능합니다. 보증금 1,000만원에 월 50만원입니다. 부담 없는 금액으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일숍이라든지 뒤쪽에 탕비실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헤어숍, 네일숍 등 추천합니다. 현장 보실 분 전화 주십시오.
대구 북구 대단지 앞 성업 중인 미용실 임대에 관한 세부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형태는 임대 월세입니다. 면적은 공급면적 51.32제곱미터, 계약면적 같고 전용면적은 45제곱미터입니다. 층은 지상 총 3층에 해당 층은 1층입니다. 방향은 주출입구 기준 북향이고 중개대상물 종류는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입니다. 주 구조가 철근, 콘크리트, 시멘트 벽돌조로 이루어졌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한 대, 세대당 0.25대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95년 5월 24일이고 용도지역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북구 태전동 1006-5번지고 입주 가능일은 즉시 입주 가능하고 협의도 가능합니다. 방은 없고 남녀 공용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가 15,000원 수도비 쪼로 15,000원 받고 있습니다. 다른 전기 비용이라든지 기타 요금은 별도로 내셔야 됩니다. 사용한 금액만큼. 보증금 1000만원, 월 50만원입니다. 시설권리금은 1300만원입니다. 금액적인 거는 또 최대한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보실 분 꼭 전화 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